자, 안녕하세요. 제고의 지니의 지니. 이제 오늘은 치과 병원에서 치과를 달아가지고 이 선물을 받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왜 다양한 키즈들이 있죠? 거기 뒤에 보면 여기에 난이도 한 개 진짜 많아요. 여기에 티티체리 축 이 장난감이 한 13종이 나와네요. 한번 뜯어보겠어요. 응? 히도다 히도다 따라따딴. 여기가 쿠쿠다 호두가 아! 저는 여기에다 놔두고, 그 다음에 빼고, 또 그 다음에 또 빼고, 또 빼고, 또 빼고, 따다단. 응? 뭐야? 뭐야? 응? 뭐냐? 이거 아예 빨요! <laughs> 이거 진짜 예, 진짜 뺏기기 힘드는데요? 한! 한! 따다단 짠! 여기에 첫 번째 힌트 가보다가지고 일단 첫 번째 힌트 보여볼게요. 여기 왜 나가지? 빠야! 는 안 지켜돼요. 그냥 이거 하나하나씩 가위로 따로 볼게요. 야, 야. 왜 진짜 힘들어요. 짜자잔, 짠. 여기, 얘 보면 가장 먼저 집을 열어볼까요? 집을? 같이, 같이. 아까 여기 짜자잔. 가장 먼저 집을 열어볼까요? 해도 돼? 가족이 이 집이 또 빠졌네요.
과자집에 기는 수수께끼를 풀고 고양이를 구하자. 여기에 여자 후만이 있거든요. 한번 이야 빨리 나와있다. 두 번째가 다인어는 움직이는 쿠키 기차만 돌릴 수 있답니다. 어디에 쿠키 기차가 있는 거예요? 헤이 쿠키 기차! 아, 여기. 이거 진짜 치워. 총이 넣어서 먹고 싶은 사장은 제2위로 올려 후 고양이 이렇게 꽂아. 이렇게 지금 여기에다 들어가야 네, 나는 빨간 사탕이 제일 좋다. 아니다. 이렇게 하고 다시 해볼까요? 와, 이렇게 하나하나 보니까 진짜 좋으세요? 네, 다섯 번째 히트! 다섯 번째 히트! 다섯 번째 히트! 어디 있어요? 다섯 번째 히트! 어디 있어요? 아니. 쿠키 기차가 자는 케이크 칼을 케이크에 저질러 보세요. 한번 해볼게요. 아, 여기에 홈이 있네. 응? 아, 빼고 있자. 아, 빼자. 와! 이거 빼더니, 이거 넣더니, 넣다 빼다 했더니, 거기 진짜 하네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있어요. 하면, 아, 여기, 얘 꺼낼 거네. 음? 쿠쿠냥이 나왔어요! 와! 냥! 안녕, 난 쿠쿠냥. 진짜 힘들었다, 냥. 음? 토마토를 한번 볼까요? 아, 그러면 토마토가 잠시만요. 아, 이렇게 하나하나 보면 이렇게 하고, 그리고 다시 정리하는 거라 이렇게 다 손을 바꿔주는데요. 그러면 이걸 다시 원래 제자리로 해볼까요? 일단 이걸 빼고 이제 여기에서 다시 넣을게요.
그만하고 밥 먹어라.
네. 핫, 핫, 핫.
맛없어. 다 식어서.
네. 이렇게 쿠키가 있네. 제발, 찾아봐. 네, 이걸 다시 꽂고, 꽂고, 여태 거를 다시 여태 고마 사이로 끼고, 고, 이걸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다시 이걸 하면, 아, 짜자잔! 쿠쿠냥 하우스가 완성. 그러는 그 컬러, 여기 가발, 여기 갈리, 여기 가발 같아요. 그러면 안녕. 제가 처음부터 이거 탔는데 이렇게 올라올 줄은 몰랐어요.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길 바라고. 고! 티니비 동영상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안녕. 안녕.